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제 지갑이 드디어 택배로 왔어요. 네, 포에버, 포에버영에서 산 지갑이고, 어, 일단은 가려야 할 게 다 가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뒷부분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좋아요. 원래 포에버영 지갑 다른 거 있었는데 근데 그게 다 품절이 돼서 그래서 반지갑으로 샀습니다. 근데 여기 지갑이 진짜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제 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루두루뚜. 오! 대박! 이렇게 있고요. 한번 터보도록 할게요. 어, 제 진짜 완전 깜, 꼼꼼하다. 아, 진짜 너무 기대돼요. 어, 색깔을 제가 민트색으로 골랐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열어야 되나봐요. <gasps> 너무 떨린다. 와, 진짜 짱 예뻐요. 가죽이라 벗겨, 와, 안에 여기 두 개로 다 나눠있고 지갑 공간도 겁나 넓어요. 진짜 와, 대박. 대박! 완전 예쁘다. 여기 로고 붙여있는, 아니 로고, 로고? 로고라 해야 되나? 여기 써져 있는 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안에 딱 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카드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뺄게요. 와, 대박이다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데 이거고, 진짜 안에 이렇게 다 보시면 여기에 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돈 넣는 공간이. 그리고 여기에도, 여기는 동전 넣는 공간이에요. 와, 진짜 겁나 예뻐요 진짜. 근데 너무 잘, 뭐라 해야지, 더러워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원래 네, 여기 반지갑이 아니라 한 번 더 접히는 거? 세 번, 두 번 접히는 거? 그걸로 살라고 그랬는데 그거 다 품절됐어요. 네, 전에 쓰던 지갑은 요거입니다. 요건데 이거는 그 멋진 고양이에서 샀던 거예요. 여기 근데 이것도 더러워도 그나마 예뻐서 쓸만했거든요. 왜냐면 공간도 적절하게 있고 색깔도 못난 편이 아닌데 이게 지갑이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다 뜯겨서 동전을 넣을 때마다 이쪽으로 다 새요. 이쪽으로 다 새고, 그리고 어, 여기다가 돈을 잘못 넣으면 여기로 이렇게 딱 들어가서 옆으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 지갑 때문에 동전 몇 개 잃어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갑을 새로 산 거예요. 그러면 새로 산 지갑에 돈을 넣어봐야 되겠죠? 저 참고로 돈이 없어요. 돈이. 요즘 돈을 다 써버려가지고 동전부터 넣을게요. 진짜 동전 효능 이거, 어머, 여기 이거 있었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동전을 넣을 건데, 어, 네, 육백 원밖에 없어요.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어, 여기다가 넣읍시다. 오, 그래도 이거는 꽉 안 차네요. 이거는 되게 많이 꽉 찼었는데, 그리고 한번 이렇게 넣어서 돈부터 넣을게요. 이것도. 짠, 만 원입니다. 만 원밖에 없어요. 음, 천 원 여기다 넣는 거고 만 원이나 오만 원짜리 여기다 넣는 건가 봐요. 이렇게 돈을 넣고, 네, 제 온누리 상품권 이것도 넣어보도록, 이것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돈을 넣었고요. 천 원짜리는 아직 없어서 <clears throat> 그리고 카드도 넣어야 되겠죠? 그 학생증 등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이랑 학교가 공개돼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좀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넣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지갑! 아, 진짜 정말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지갑 소개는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 안녕!